당진에 다가구 건물 여러 채를 소유한 집주인 부부가 숨지면서 대규모 전세 피해가 우려된다는 소식, 지난주 단독으로 보도해드렸습니다. 세입자들이 바라는 전세 사기 피해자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임대인의 사기 의도가 입증돼야 합니다.
저희가 추가 취재를 해봤더니 집주인 부부는 주변에 전세 사기를 언급하며 자금난을 호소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함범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당진 지역 다가구 건물 네 채를 소유한 육십 대 부부가 숨진 채 발견된 건 지난달 이십구일. 타살 혐의점은 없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주변인들은 이들 부부가 생전에 상반된 모습을 보였다고 말합니다. 재력을 드러내면서도 돈이 급히 필요할 땐 여러 명에게 손을 벌렸다는 겁니다.
재산이 백억이나 있는데 돈 때문에 쫓들린다고 했고 팔리지도 못하고 은행 융자 그 뭐야 그거 승계가 안 된다면서요. 그런 거 맨날 원망을 했어. 이자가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가던 게 뭐 사천, 오천 가져야 된다는 좀 뭐.
부부 소유 건물 네 채의 근저당 채권 최고액을 합치면 삼십억 원가량. 주변에 돈을 빌리면선 전세 사기라는 표현도 언급했다고 합니다.
그거 안 해주면 이 사람이 아마 고발할 것 같다. 그러면 나는 요새 전세 사기로 까딱하다가 돈에 내가 들어갈 수도 있다. 가까이 십몇 년을 보던 사람을 징역 가게 할 수도 없고.
이런 가운데 공인중개사들이 세입자들에게 거짓 정보를 제공했다는 정황이 추가로 포착됐습니다. 한 공인중개사가 계약서에 써준 임차 현황 내역입니다. 과거 자신이 직접 중개한 가구의 보증금을 육천만 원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보증금은 일억 원. 세입자들은 건물 전체 보증금이 낮은 것처럼 속여 자신들을 안심시키려는 의도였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 해당 공인중개사에게 금액을 다르게 쓴 이유를 물었더니 임대인에게 책임을 돌립니다.
당했어요. 저희도. 임대인이 계약서까지 다 보여드리고 저희는 그대로 다 고지를 했을 뿐인, 뿐이거든요. 세입자가 중간에 나가실 수도 있는 거고 주인이 따로 노실 수도 있는 거고 저희가 그거를 일일이 다 확인할 수는 없죠.
네.
취재 결과 해당 가구의 세입자는 변동이 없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당진시는 다음 주부터 부부의 건물이 있는 곳 일대 부동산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확인을 해야, 해봐야 될 상황이라고 이제 판단하고 있었는데 기사에서 어떤 그런 관련된 내용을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 부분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인접 중개업 관련해서는 저희가 지도 점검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시는 중개 과정에서 위반 행위가 있었다고 판단되면 특법사법경찰이 수사에 나서 행정처분을 내리겠다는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